천, 식, 천, 식. 요거 보시라고. 보면서 딱 익히라는 이야기. 시간 없을 땐 그렇게 하고 막 넘어가세요. 이것도 했어요. 산이죠? 말이을 이자. 자, 요거 요렇게, 요렇게 있어. 여기 턱이고요. 턱 수염이야. 말을 하면 턱 수염이 막 이렇게 움직여, 이렇게. 그래서 요거 말이을 이자라고 했어요. 그러나 그런데 이. 생각나죠? 산에서 말 있기 좋은 곳은 저 밑에요, 저 위에요. 산 꼭대기에 밑에요. 아, 말이 잘 들리려면 확 밑에는 복잡하고 위에는 탁 트여 있으니까 산 꼭대기에 가야 말 있기 좋잖아. 산에서 말 있기 좋은 곳은 산 꼭대기다. 산 꼭대기 단자라고 이게. 산 꼭대기에 올라가면 입에서 입이 어때? 입으로 숨 쉴 때 어떨 것 같아? 숨 차죠?
네.
헐떡인다고. 헐떡일 천. 헐떡일 천입니다. 자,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뭐 했어 지금?
서
섰죠? 산 꼭대기 올라가서 섰어. 그럼 한 가운데 있을 것 같아? 좀 끝에 있을 것 같아? 좀 끝에 있어 사람들은. 끝 단자야, 끝 단자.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, 산 꼭대기 때 단자 이게. 올라가서 딱 구슬을 켜보니까 구슬 옥입니다. 임금왕이 아니에요? 아주 상서롭네. 산 꼭대기에서 캐는 구슬은 상식적으로 좀 상서로워야 될 거 아니에요. 상서로울 서야, 상서로울 서. 상서로울 상은 이렇게 쓰지. 귀신 기자잖아. 귀신한테, 여기서는 신이야, 여기서는 신. 신한테 양을 제물로 바쳤어. 이게 상서로운 일이 생겨. 상서로울 상. 양자는 상이라는 음을 만들어주죠.
네.
그 다음에 말씀 원자가 있어. 양한테 말을 하는 거잖아. 그럼 자세히 말해 알아들어, 양이. 자세할 상자야. 상세하다 할 때 상자, 상서롭다 할 때 상자. 상,
단.
서.
상서.
산 꼭대기 있는 구슬, 상서로울 서. 자, 요건 말을 만들어 보라고.
끝단. 끝단.
가만히 보고 있으면 알아요. 생각을 해보라고. 산 꼭대기에 섰다.
서, 섰다.
어디 쪽에?
끝에.
끝!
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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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 꼭대기 올라가니까 입으로 헐떡일,
단.
헐떡일 천.
천. 천.
해수 천시. 식자는 코, 코죠.
네.
지 혼자 쓰면 스스로 자자인데 다른 거 붙으면 코입니다. 코로 숨 쉬고 마음속으로도 다 안도를 해야지. 그래서 원래 숨을 쉬는 것은 여기서 숨 쉬지만 그 공기를 마셔서 코 속으로 들어가 어디로 가?
밑으로.
폐로 가잖아. 폐로. 왜 폐가 중요한지 모르시구나. 숨을 코로 들이마시면, 응? 코로 들이마, 코로 들이마시잖아. 여기 심은, 여기 심은 심장 의미보다 폐야, 폐. 그래서 폐가 우리 몸속에서 기관지 제일 커요. 양쪽으로 쫙 이렇게 있잖아. 폐가. 그거 왜? 호흡을 해야 되니까. 숨을 쉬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기도가 막히면 못 들어가죠. 호흡기가 중요하고, 여기 기도, 통과하는 기도도 중요하고, 그것이 이제 우리가 숨을 쉬어가지고 모든 신체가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건 폐 아니에요, 폐.
네.
폐. 폐는 어떻게 했어요? 몸에서 저작거리에서 물건 교환하듯이 좋은 산소와 안 좋은 산소를 교환해야 되잖아.
네.
저자가 들어가야 돼. 저자 시자. 시자가 들어가야 되잖아. 우리 이게, 이게 저작거리 아니에요. 저자시. 어디 어디 시, 서울시, 광주시 할 때 시자 아니야. 그 시자는 원래 저작거리를 나타내. 저작거리에서 물건을 교환하잖아. 몸에서 저작거리에서 물건, 물건 교환하듯이 산소를 교환하는 곳은 어디요?
폐.
폐잖아. 소화효소를 교환하는 곳은 어디요? 소화효소를 생성하고 걸러내고 하는 건 어디요? 췌장, 췌장. 어? 췌장. 그래서 췌장할 때 췌자는 몸에서, 몸에서, 자, 몸에서 모아, 모아, 모을 췌자. 모아, 소화효소를 모아. 췌. 췌장할 때 췌자입니다. 이게 모을 췌자.
네.
발췌할 때 췌자. 군사들이 풀을 모아. 퇴비하려고, 퇴비하려고. 그게 모을 췌. 몸에서 모아. 뭘? 소화효소를. 그 기관이 어디야? 췌장, 췌.
췌장.
그다음 몸에서 저작거리처럼 산소를 교환하는 곳은 허파, 허파, 폐. 이게 저자시자, 허파, 폐자. 허파, 폐. 이해했죠?
네.
그래서 코로 공기를 흡입해 가지고 몸속으로, 마음속으로, 폐 속으로 들어가서 숨을 쉬어. 숨 쉴, 식. 그냥 쉰다. 쉴, 식. 이자 붙여. 이자, 식. 소식. 숨 잘 쉰다고 소식 보내. 소식, 식. 다 되는 거야, 이게. 이렇게 있으면 숨을 쉬니까 불이 꺼져버려. 불 꺼질 식. 종식한다. 종식된다. 불이 이렇게 타고 있으면 팍 꺼지잖아.
네.
불 꺼질 식. 이해했죠?
네.
다음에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